내년부터는 지역 체육회 회장을 민간인으로 교체해야 합니다. 지자체장이 맡다 보니 정치적 중립성이 훼손된다는 지적 때문인데요. 평택시도 내년 1월 민간인 회장 체제 전환을 위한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월 시행된 국민체육진흥법에는 지방자치단체장이나 지방의회 의원이 지역체육회의 회장을 맡을 수 없도록 규정했습니다. 법 개정으로 전국의 광역단체와 기초단체는 내년 1월 15일까지 체육회장을 민간인으로 선출해야 합니다. 평택시는 물론 전국의 거의 대부분의 지역이 선출직 공무원인 광역단체장과 기초단체장이 당연직으로 체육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이번 조치는 체육회의 정치적 중립 문제 때문입니다. 선거로 임명된 선출직 공무원이 회장을 맡다 보니 체육회가 선거에 개입하는 등 정치적 중립성을 잃어왔다는 지적 때문입니다.
그동안 체육회가 체육회 뭐 이렇게 부회장이라든가 사무국장 이런 분들이 이 선거에 많이 개입을 했습니다. 특히 시장 선거 같은 데 많이 개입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체육회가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시민을 위한 체육회로 거듭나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평택시는 따라서 내년 1월 5일을 체육회장 선거일로 정하고 선출을 위한 선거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기초단체장인 현직 시장의 체육회장 임기는 내년 1월 15일까지입니다. 그 이전까지 체육회장을 민간인으로 교체해야 합니다. 일정대로 추진된다면 내년 1월 16일부터는 새로 선출한 민간인 회장 체제로 체육회가 운영됩니다. 평택시는 동시에 체육회의 중장기 발전을 위한 종합계획도 올해 안에 마련할 예정입니다. 여기에는 체육회 임직원들의 정치적 중립을 강조한 방안이 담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체육회 임원들은 선거에 일체 개입을 못하도록 하고, 혹시 선거에 본인이 정말 꼭 뛰어야 되겠다면 사표를 내고 나가되 다시 돌아오지 못하도록 하는 방안이라든가, 즉 정치적 중립 방안을 저희가 확고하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내년에는 전문가 중심의 체육회 자문기구도 구성해 전문성을 갖춘 체육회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창호입니다.